Cold hands and sore feet, you've been walking for an hour on abandoned streets. Weak knees and fresh scars, it's a struggle when you're losing track of who you are. The words you stole won't save your soul, they can only buy you time. Light a candle or curse the dark, it's all the same to me. Start a fire or drown the spark, and shake away the heat.
치다 아니야?
Tell the truth or live a lie, just don't close your eyes. Let down and so spent, you've been holding up the world with your good intent.
오빠 이거 괜찮다. 그치?
이백만 원짜리인가 이거?
야, 이거 코스트코에도 없었던 건데 대박.
Help out like you should, it's a burden that you never really understood.
백오십만 원?
앞에 문양부터 뭔가 되게
But Caroline, I'm doing fine, it's the
네, 저거 되게 유래가 깊은 컵인 것 같아.
엔지니어 볼이라고 써있는.
네,
others
어, 맞아.
엔지니어.
who are dying. Light a candle or curse the dark, it's all the same to me. Start a fire or drown the spark, and shake away the heat. Tell the truth or live a lie, just don't close your eyes.
너무 많이 뿌렸나?
식당 같아.
맛있겠지?
It's like a 식당.
짠 한번 합시다. 짠.
아, 잘 먹겠습니다.
네, 잘 먹으세요.
이거 나 뿌려도 돼?
응. 음, 이렇게 해서 샐러드랑 같이 먹어봐, 토마토랑. 이렇게. 음.
이거랑 이렇게?
토마토랑 샐러드랑. 음.
이렇게?
음. 음.
음. 망했다.
그 메이플 시럽 같은 거? 원래 그런 게
그거는 크로플일 때 뿌리는 거지.
그거
근데 먹, 맛있다, 먹을만해. 주방 진짜 크다. 나도 이런 주방에서 한번 살아보고 싶다.
괜찮은데? 올려봐. 요거 하나 사자.
큰 거 반, 작은 거 반.
어. 생중간 봐, 너무 귀여워. 아닌가?
생주.
생주 여기 있나?
다 나갔어, 없어. 아, 이거.
응. 오빠 이거 괜찮다. 그치? 괜찮지 않아?
치닥이야?
무비워크 이동 시 회원님들의 안전을 위해.
음, 크기 차이가 조금밖에 안 나네. 그치? 아, 근데 이거는 화면이 보면은 이건 여기까지인데 얘는 완전 전체 화면이네. 그치? 이건 뭐야?
이게 그냥
십이구나.
어.
그리고 얘는 프로.
어.
앞에 문양부터 뭔가 되게
예, 저거 되게 유래가 깊은 컵이거든요.
엔지니어 볼이라고 써있는
예, 엔지니어 볼.
어, 맞아.
많이 했다니까? 뭔가?
제일 큰, 아, 제일 큰 거.
최상의 클래스.
이백만 원짜리인가 이거?
야, 이거 코스트코에도 없었던 건데.
아니에요.
대박.
백오십만 원. 백사십구만 원이요.
백오십만 원?
응.
어? 거, 거기에 있던 게 백사십구만 원이었는데?
어, 색상 예쁘다.
응. 그게 max.
아니야, 그거 프로였어, 그거는.
어, 그래?
어, 근데 백사십구만 원에 팔더라고.
아니야.
와, 이거 되게 좋다.
오이씨, 내 거보다 훨씬 좋은데?
당연히 좋지. 당신 거는 <laughs> 세븐이잖아.
나 잘 먹지?
나 너무 이로 뜯어서 못 막아.
아, 저게 트웰브구나.
천천히 먹어.
좋다.
진짜 좋다.
왜?
네 거.
음.
핸드폰.
난 또 내가 와서 좋다고.
응, 나도 좋지, 당연히.
저도 아직 성공을 못 해가지고.
성공의 기준이 뭐.
성공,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성공의 기준은, 음, 내 쉬고 싶을 때 쉬고, 내 먹고 싶을 때 먹고, 내 놀고 싶을 때 놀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음, 음.
경제적으로 뭐 별로 문제가 없다. 그냥 사회적인 생활을 봤을 때. 뭐 그냥 그런 삶? 그 정도?
한 삼십억만 있으면 되지.
네, 아, 즉 삼십억인데 뭐 도저히 안 되면 이십억도 되고.
음.
네.
아껴 쓰면 되니까.
나한테 있어서 성공의 기준은 조금 다른데.
그치? 뭐 벌써 성공했지 여기는.
어. 왜?
어?
왜?
오빠랑 결혼해서?
아니 아니 그게 그,
맨날 로또 맞았다고 내가 오빠랑 결혼한 게. 오빠가 나한테 나랑 결혼한 게 로또 맞았지.
아니 그걸 이제 뭐 생각 생각하는 관점에 따라 다르지 뭐.
내, 내가 왜 성공했다고 생각하는데? 왜 성공했다고 생각하는데? 그 이유를 얘기해봐. 논리적으로.
아니요.
아, 되게, 되게
어떤 그런 빈곤 관련된 문제 해결, 그리고 뭐 젠더 문제 뭐 이런 거에 관심 많으니까 아무래도 이제 그런 현장에서 되게 프로페셔널한 사람으로 해서 이제 그 사람들 conflict 관련된 거, 분쟁, 전쟁 관련된 거 쓰잖아.
음, 음.
어디서 무력 충돌이 일어났다, 뭐 약간 이런 거 쓰면은 그러면은 정말 백 퍼센트 남- 이제 난민들이 발생을 해. 남수단에서 뭐 그렇게 해가지고 우간다로 막 넘어온단 말이야, 난민들이. 그러면은 대부분 넘어오는 사람들 보면 다 여자랑 애들이야.
음,
그러면 이제 그 거기서 살면은 얘네들이 다시 자립해서 살 수 있도록 뭐 직업 훈련을 시켜준다. 예를 들면 제빵 같은 거 뭐 해준다라던가 그 커뮤니티 그 원래 그 동네에 살고 있던 우간다 사람들이랑 난민들이랑 막 충돌 일어난단 말이야.
음.
그거 해소를 위해서 뭐 거기에 주, 거주하고 있는 거주민들한테도 혜택을 준다던가 막 이런 플랜 세우는 거 있잖아. 그런 게 되게 흥미롭고 재밌더라고.
이 사람이 너무 웃겨.
근데 성공하세요, 성공.
잘 될 것 같아.
좀 성공을, 경제적으로 성공을 해야지. 왜냐면,
그거 뭐 좀 잘 안 돼도 나는 계속 응원해. 왜냐면
맞아, 목사님 페라리 사드려야지.
네?
응?
아니, 목사님 페라리 사드려야.
아, 목사님 페라리 사준다고? 네, 잘해서 사드리세요.
말투 어떡하지?
근데 목사님 페라리 사줄 정도의 능력이면 내가 그만큼 성공한 거겠지.
그치?
응.
그래.
응.
그러니까 해야 돼.
Curse the dark, it's all the same to me. Start a fire, drown the spark.
됐다. 이거 완전 에이에스엠알이겠는데? 그치?
Tell the truth or live a lie. Be a burden.